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 너무 오랜만에 올립니다. 일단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게 돼가지고 이제 완전히 백수지만 저는 이제 프리랜서라고 부르고 있고요. 한 달 넘게 푹 쉬었고요. 이제 10월부터는 다시 이제 열심히 갓생 살자 요런 의미로 지금 매일매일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는데 어떻게 백수의 하루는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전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무조건 먹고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진짜 이 프리랜서란 게 정말 무서운 게 시간이 정말 빨리 가요. 회사 다닐 때보다 하루가 너무 짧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루틴하게 생활 안 하면 하루를 완전히 날려버려. 그래갖고 저는 같은 경우는 요 책상에 무조건 앉습니다. 그냥 나는 회사원이다 스타일로 여기에 무조건 앉아요. 여길 앉아야지 내가 뭐 블로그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뭐 공부를 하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앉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기 개발을 여러 가지를 하는데 우선 이런 재테크 관련 책을 조금 읽어줘야 돼요. 저는 이제 프리랜서기 때문에 좀 재테크 쪽으로 좀 많이 진행하려고 해서 이렇게 공부한 흔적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부동산 공부 하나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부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부자의 삶을 알아야 부자의 발끝을 쫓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책들을 많이 읽고 있어요, 요새. 이런 거 읽고, 그 다음에 제 마인드를 완전 바꿔준 책, 역행자. 혹시 여러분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이거 꼭 읽어보시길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 한 3번 읽었어요. 역행해라 이거예요, 한마디로. <laughs> 한마디로 네가 원래 살던 대로 살면서 뭐 다른 삶을 기대하냐? 안 된다. 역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책인데 너무 이해가 되게 써놨고 이 자청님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좀 호불호는 있는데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됐어요. 되게 쉽게 썼고 자기의 인생을 쓴 거기 때문에 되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좀 접어놨죠. 나름대로 조금 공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새 거예요. <laughs> 이건 옛날에 사놓고 한 번도 보지 않은 영어 회화 핵심 패턴 233개를 외우면 그래도 조금 외국 가서 조금은 써먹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하나 지금 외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진짜 미룰 수 없는 다이어트. 그래서 또 안 먹고는 못 사잖아. 그래서 이런 거 레시피 보면서 좀 마인드셋을 바꾸고 있어요. 나는 48kg다. 48kg처럼 먹어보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백수라서 또 좋은 점. 이런 거치대가 하나 있으면 백수한테는 필수품이에요. 거치대를 딱 껴. 그다음에 이게 이렇게 넓어서 이런 책상 같은 데도 당연히 할 수 있고 완전 꽉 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누워서 여기다가 탁 핸드폰 놓고 보면은 그게 또 꿀이라고. 그리고 너무 이렇게 쓰면 좀 너저분하잖아요. 얘를 싹 이렇게 접어놓으면은 너무 깔끔. 이렇게 접어놓으면은 생각보다 깔끔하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각도를 돌릴 수가 있어서 여기다 붙여서 또 책상에서도 작업하기 괜찮다. 되게 잘 붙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하면은 되게 무슨 영상업체 종사자처럼 노트북, 모니터 큰 거에다가 여기 핸드폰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전자제품 잘 아는 사람처럼 IT 블로거처럼 <laughs> 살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이렇게 떨어지면 불안하잖아요. 근데 얘는 탁 진짜 고정도 되게 잘 돼요. 자성이 되게 강해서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답니다. 그다음에 저는 ASMR 안 틀면 잠이 안 오거든요. 이렇게 딱 틀어놓고 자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엄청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각도 조절도 편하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너무 좋아. 원래는 항상 여기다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짚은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잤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목도 너무 아프고 손도 너무 아프더라고. 그리고 막 아침에 핸드폰 막 저기 떨어져 있고요. 뭔지 알죠? 근데 얘는 여기다가 촥 이렇게 붙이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멀리 봤다가 가까이 봤다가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 저는 지금 침대 프레임이 없어서 여기다 고정했는데 이게 넉넉해가지고 사이즈가 침대 프레임에도 완전 싹 고정 가능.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낮잠 한번 때리는 거예요. 깨꼬닥. 이게 TV로 볼 때는 한눈에 다 안 들어와서 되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휴대폰 여기다 거치해서 보면은 되게 좋아. 한눈에 들어오고 이렇게 영상 보면서 슬슬 하면은 운동도 30분은 금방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거의 80%는 이렇게 누워있을 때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테이블이 진짜 무거운데도 이렇게 해도 안 빠져. 이 정도로.
여러분이 백수의 하루를 조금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 달간 뭐 했는지 짧게 압축해서 영상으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당연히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다니고 건강한 것도 많이 먹었어요. 건강관리에 집중해야 돼서. 아이쿠, 근데 생크림을 많이 먹었네. 근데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요새 오마카세에 빠졌거든요. 그리고 여의도 더 현대라는 곳도 처음 가봤는데 완전 신세계더라고. 아, 발 사이즈 250인데 등치가 크니까 되게 미니미하게 보이네. 바베큐도 먹으러 갔고요. 정말 잘 먹고 다녔구나. 그리고 제천 포레스트 리솜에 놀러 갔다 왔는데 와, 제천 진짜 좋아. 제천에는 두꺼비 식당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너무 맛있고 나는 솔로 보면서 송어회도 먹었는데 너무 웃겼어요.
야, 이게 최고의 액티비티 아니야? <laughs> 1인당 2,000원에 <laughs> 몸무게 제한도 없고 단돈 2,000원. 아니 정말 이게 최고다. 오! <laughs> 스트레스 쫙 풀린다. 저희 두꺼비 식당 먹으려고 왔어요. <laughs>
촛불 시민 엄청 거기 살기 좋죠.
그렇죠.
여기가 더 좋죠.
뭐가 중요한가요?
이게 뭐야?
난척 좀 할 겸 솥밥도 해먹었고 정말 재밌게 보냈어요.